자, 등비급수 활용 문제 이런 거 굳이 보지 마시고 그냥 예로 하나 보는 게 훨씬 나을 거야. 예를 들어 영 점 칠 땡 이런 게 있어. 그럼 이거는 영 점 칠칠칠칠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. 이거를 영 점 칠 더하기 영 점 영칠 더하기 영 점 영영칠 이렇게 보시는 거야. 이렇게 볼 수 있지. 그러면 곱해지는 공비가 영 점 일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거든. 영 점 일씩 계속 곱해져 가고 있다. 그럼 공비가 영 점 일이고 첫 항이 영 점 칠이다. 이걸로 풀어주는 거야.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 항 해서 푸시면 되고, 빼면 영 점 구분의 영 점 칠이니까 분모 분자에 십을 곱하면 구분의 칠이 정답이 되겠지. 자, 밑에 거 똑같아. 얘를 보는 거야. 영 점 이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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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반복되고 있어. 이건 알지? 그럼 얘를 다시 영 점 이삼 더하기 영 점 영영이삼 더하기 영 점 영영영영이삼으로 보는 거고, 그럼 곱해지는 공비가 영 점 영일이니까 이게 공비, 이게 첫 항이 되는 거야. 그럼 다시 계산하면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 항 영 점 이삼이 정답이고, 여기서 빼주면 영 점 구구분의 영 점 이삼, 즉 구십구분의 이십삼이 정답이 된다. 자, 이 번 봅니다. 일 점 사오육, 사오육, 사오육 이렇게 반복되고 있는 거야. 자, 이거를 다시 적으면 일 더하기 영 점 사오육 더하기 영 점 영영영사오육 땡땡땡땡. 그럼 곱해지는 거는 영 점 영영일이 되겠지. 세 칸이니까 음, 영 점 영영일이 공비다. 자, 그럼 일은 그대로 더해주시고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 항 영 점 사오육이 될 거다. 자, 그럼 일 더하기 여기서 이걸 빼면 영 점 구구구 분의 영 점 사오육이니까 분모 분자에 천을 곱하면 일 더하기 구구구 분의 사오육이 정답이다. 되겠지? 여기서 <clears throat> 이게 삼으로 나눠지나 안 나눠지나를 알고 싶으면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육을 해서 십오지. 십오가 삼으로 나눠져. 그럼 삼으로 약분된다는 얘기야. 그 삼으로 나눠보면 삼, 일은 삼, 삼, 오, 십오, 삼, 이. 그래서 백오십이로 약분되는 것까지 알 수 있고, 여기도 한번 해보는 거야. 일, 오, 이 더하니까 팔이지. 삼의 배수 아니거든. 그래서 이건 삼으로는 약분이 안 되겠다. 자, 이해될 걸로 보고 뒤에 도형 활용도 몇 개만 봅시다.
정사각형을 사 등분해서 요 새까만 것들을 더해져 가는 거야. 음, 된 거지. 자, 전체 넓이가 얼마냐면 일, 일이면 전체 넓이 일이야. 그지? 전체 넓이 일에 사분의 일이니까 요거는 사분의 일이 넓이가 될 거고, 이 부분 넓이는 사분의 일에서 다시 사분의 일이거든. 그럼 사분의 일의 제곱이 되는 거고, 이건 다시 사분의 일 제곱에 다시 사분의 일이야. 그럼 사분의 일의 세제곱이 되겠지. 이렇게 확인할 수 있을 거고, 그럼 그걸 바탕으로 해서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제곱 더하기 사분의 일 세제곱 형태로 계속 무한히 더해지는 거니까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항해서 계산하시면 되겠다. 자, 보기 삼 번. 넓이가 전체 넓이가 일이라고 주어져 있어. 그치? 중점을 연결해서 사각형을 만든대. 그럼 전체 사각형에서 중점을 연결해 버리면 이 부분이랑 큰 거랑 넓이 비는 길이 비가 일 대 이니까 넓이 비는 일 대 제곱 대 이의 제곱, 사분의 일이 이 부분이야. 그러면 사분의 일 될 거고, 여기도 사분의 일, 여기도 사분의 일이 되니까 사분의 일, 사분의 일, 사분의 일을 빼고 나면 여기도 사분의 일이라는 게 나와. 된 거지. 그러면 에이원, 비원, 씨원 이 부분 넓이가 사분의 일이라는 걸 알아냈고, 그거에 다시 얘도 사분의 일이 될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이거는 사분의 일의 제곱이 된다고. 그럼 이렇게 만들어서 위에 것처럼 풀어주시면 되겠다. 자, 조금 더 봅시다. 닮음 조금 잘 찾아야 돼. 자, 보기 사 번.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이라고 돼 있어. 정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을 외웁시다. 사분의 루트 삼 한 변 제곱 이렇게 외웁시다. 그럼 사분의 루트 삼 하고 한 변이 이니까 이를 제곱해서 붙이면 약분하니까 첫항 넓이가 루트 삼이 될 거야. 된 거지? 이게 루트 삼이야. 자, 이거 가지고 이제 넓이를 계속 구해 나갈 건데, 어이씨, 이거 넓이 아니고 전체 넓이가 루트 삼이야. 그치? 요때 이제 넓이를 찾는 거지. 이게 에스 원이네. 자, 사 등분해서 나 구한다 했으니까 이 부분 넓이는 그러면 사분의 루트 삼이 되겠지. 된 거지. 자, 사분의 루트 삼 구했고, 이거는 사분의 루트 삼에 다시 사분의 일이 될 거거든. 자, 전체 넓이에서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 중에 한 칸 찾는 거니까 사분의 일이라고 보시면 돼. 그럼 두 번째 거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의 사분의 일이 될 거야. 그렇게 계속 더해져 나가는 거니까 첫 항은 사분의 루트 삼, 공비는 사분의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지. 그래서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 항하고 계산하시면 됩니다. 자, 조금 더 이어서 할게. 조금 익숙해지면 그렇게 많이는 안 어려워. 자, 첫 항이 영 점 오 땡이라고 돼 있어. 영 점 오 땡부터 구하자. 영 점 오 땡은 영 점 오오오오오오. 영 점 오 더하기 영 점 영오 더하기 이렇게 된 거다. 그럼 첫 항이 이거고 공비는 영 점 일이다. 그래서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 항 하니까 영 점 구분의 영 점 오고 구분의 오라고 구해냈다. 이게 첫 항. 자, 공비 영 점 영이라고 돼 있지. 영 점 영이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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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런 거. 자, 영 점 영이 더하기 영 점 영영이 더하기 영 점 영영영이 이렇게 이어져 가는 거야. 공비는 영 점 일이야. 그러면 일 마이너스 영 점 일 분의 첫 항이 이거지. 영 점 영이. 영 점 구분의 영 점 영이니까 분모 분자에 백을 곱하면 구십분의 이가 정답이 될 거야. 이게 뭐라고? 공비. 자, 그걸로 이제 계산하면 되지. 무한급수니까 일 마이너스 알분의 알이 사십오분의 일이고 첫 항이 구분의 오다. 빼면 사십오분의 십, 사십사가 될 거고 분의 구분의 오다. 구 곱하기 사십사분의 얼마지? 오 곱하기 사십오가 되는 거지. 이게 분모 분자. 약분하면 오, 그럼 오, 오 남으니까 이십오, 밑에는 사십사. 이게 정답이 되겠다. 약간 복잡한데 익숙해지면 많이 안 어려운 내용이니까 이 정도는 쉽게 쉽게 해결합시다. 자, 이번에 좌표 구하는 거야. 피엔이 한없이 가까워지는 점의 좌표. 자, 피원은 일 콤마 영이야. 피투도 구해야 돼. 피투는 얼마일까? 자, 여기가 이제 일인 건 알겠고 두 번째 길이가 삼분의 이가 된대. 삼분의 이, 얘는 삼분의 이의 제곱. 이거에 다시 삼분의 이, 삼분의 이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럼 피투 좌표는 일 콤마 삼분의 이가 될 거야. 자, 그럼 피쓰리 좌표는 뭐가 될까? 일에서 삼분의 이의 제곱만큼 왼쪽으로 갈 거고 높이는 삼분의 이가 똑같아. 맞지? 자, 그럼 피포는 어떻게 돼? 피포는 이거 x좌표는 같을 거고 y좌표는 삼분의 이 올라간 데서 요만큼 빼줘야 되지. 그럼 삼분의 이 빼기 삼분의 이의 세제곱만큼 빼주면 될 거야. 자, 이건 이걸 보니까 피엔 좌표들이 x좌표는 일 빼기 삼분의 이의 제곱 되고 더하기 삼분의 이의 네 제곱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고, 이게 x좌표, y좌표 밑에다 적을게. y좌표는 삼분의 이 빼기 삼분의 이의 세제곱 더하기 삼분의 이의 오제곱 이런 형태로 계속 갈 거야. 그럼 이걸 보고 알 수 있는 게 공비가 마이너스 구분의 사라는 거를 알아낼 수 있고, 얘도 곱해진 게 마이너스 구분의 사지. 자, 그래서 x좌표는 일 마이너스 r분의 첫항 일로 계산하시면 되겠고, y좌표는 일 마이너스 r분의 첫항이 삼분의 이로 계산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 계산해주고 요거 계산해주면 정답이 나올 거야. 자, 이해된 걸로 보고 뒤에 거 봅시다. 자, 삼 번. 어떤 공을 이렇게 튀어 올리는 건데, 음, 팔 미터에서 떨어뜨렸다. 팔 미터에서 떨어뜨렸고 다시 올라갈 때는 사분의 삼만큼 튀어 오른다. 팔에 사분의 삼만큼 튀어 오르고 다시 내려오는 거 똑같이 팔에 사분의 삼만큼 올라갈 거고 내려올 거고, 다시 튀어 올라갈 때는 다시 사분의 삼만큼. 그치? 이게 계속 반복된다 이 말이지. 그럼 첫 번째 것만 한 번 떨어지는 거니까 팔 더하기 얘는 두 번씩이지. 전체 거리를 구하는 게 목적이야. 그래서 이 곱하기 팔 곱하기 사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는 요거 두 개 더한 게 이거란 얘기야. 여기도 내려오는 거 똑같을 거니까 이 곱하기 팔 곱하기 사분의 삼의 제곱 이런 식으로 계속 이어져 가겠다. 괜찮지? 그래서 요것들끼리만 처음에 팔은 빼고 이 두 번째 거, 세 번째 거, 네 번째 거끼리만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는 거야. 그럼 사분의 삼이 곱해져 가지. 여기서 이렇게 갈 때 사분의 삼 곱해지니까 공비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분의 첫항 요거 쓰시면 돼. 계산하면 얼마 돼? 삼, 사, 십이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있는 팔 더해주시면 정답 되는 거야.
사 번 하고 한, 한 오 번 정도까지만 하고 남은 거는 좀 이어가지고 한 번 더 몰아서 좀 더 풀이할게. 자, 여기서는 이제 뭘 알아야 되냐면 직각삼각형 좀 알아야 되거든. 직각이고 여기가 삼십 도, 여기가 육십 도야. 그럼 우린 비율이 이 대 일 대 루트 삼 비율을 알고 있어야 돼. 피타에서도 배웠고 삼각비에서도 배웠어. 삼십 도, 육십 도일 때 빗변이 이, 짧은 게 일, 중간 게 루트 삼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. 자, 그러고 나면 이 전체가 이라고 돼 있거든. 이라고 돼 있으면 요 길이가 일, 얘가 루트 삼이라고 구할 수가 있어. 자, 지금 구하고 싶어 하는 게 피 제로 요거지. 피 제로 피 원, 피 제로 피 원이 일이란 걸 구했단 말이야. 자, 피 원, 피 투 구해야 돼. 여기도 똑같이 육십 도, 구십 도가 될 거거든. 자, 그러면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지. 일이니까 여기는 이분의 일 반띵 될 거고 얘는 이분의 일 루트 삼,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거야. 자, 피 원, 피 투 구하는 게 목적이지. 그럼 얘가 뭐다? 이분의 루트 삼. 이렇게 구했어. 괜찮지? 자, 다음 것도 만약 한번 구해본다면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야. 이 대 일 대 루트 삼. 이 대 일이니까 이분의 일 곱해주면 돼서 사분의 루트 삼. 여기는 사분의 루트 삼에다가 다시 루트 삼을 곱하면 되니까 사분의 삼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얘를 피 투, 피 쓰리를 사분의 삼이라고 구했어. 괜찮지? 자, 일이고 이분의 루트 삼, 사분의 루트 삼이야. 여기서 일로 갈 때 곱해지는 게 이분의 루트 삼이야. 그럼 공비가 이분의 루트 삼, 첫 항은 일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 항 일 이렇게 해서 계산해 주시면 돼. 루트니까 계산 좀 복잡하면 분모 분자에다가 이를 곱하고 이 곱했다. 그러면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되거든. 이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. 분의 이란 말이야. 그럼 켤레를 다시 곱해주고 이 플러스 루트 삼, 이 플러스 루트 삼. 그럼 사 빼기 루트 삼이니까 일. 그 분의 사 플러스 이 루트 삼이 정답이 되겠다. 자, 여기까지만 하고 조금 끊을게. 음.